그래서 그냥 오늘 확실히 정리를 해드릴게요. 제가 좋아하는 거는요. <laughs> 아니, 방송에서 내가 좋아하는 거 말하는 거를 왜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. 작년부터 해서 내가 좋아하는 걸 말할 때마다 항상 안 좋은 일이 생겼었어. 좋은 일은 맞거든. 좋은 일은 맞는데 냉동 만두가 2kg가 오지를 않나. 호빵이 냉동실에 쌓여서 냉동실 문이 안 닫히질 않나. 비빔면이 좋다 그랬더니 한겨울에 비빔면을 한 박스를 보내지를 않나. 저 참고로 소세지 좋아한다고, 치즈 소세지 좋아한다 그랬었거든. 그 뭔지 알죠? 안에 치즈 들어있는 치즈 소세지, 맥스봉 치즈. 그걸 제가 좋아하지 않아요. 예, 안 좋아하는데 그거를 제가 말실수로 좋아한다고 방송에서 얘기를 했다가 그걸 2kg를 먹었던 적이 있었어요. 하루에 2개씩 먹었거든요. 끝났었어. 한 달 내내 소세지를 먹었었어. 그 정도 먹으니까 질리더라, 확실히. 그래서 그냥 오늘 확실히 정리를 해드릴게요. 제가 좋아하는 거는요, 랍스타, 독도새우, 킹크랩, 한우 2 플러스만 먹습니다. 하고 이제 뭐 성게알 그런 거 좋아해요. 예, 보내주세요. 예, 알겠죠? 보내주세요. 오키 접수 이러고 있네.
나오키오키 접수.
<laughs> 안 좋아해! <laughs> 안 좋아해. 아니 그러면 너한테도 스포잖아. 그럼 뭐 어떡하라고.
그럼 제가 랍스터 보낼게요. 한우 보내실 분.
<laughs> 우리 집에서 연말 파티 해야겠다. 우리 집에서 연말 파티 하면 되겠다. 랍스터, 킹크랩, 독도새우, 한우 이렇게 해가지고. 저 오세트라 캐비어도 좋아해요. 윈터 트러플도 좋아하고. 아 근데 그런 건 카카오톡 선물하기 없지 않나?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킹크랩이 있어요? 어디서 교환받아? 노량진 수산시장 같은 데 가서 교환받나? 뭘 이미 보내. 그런 말 하지 마.
잠시 후.
잠깐만. <laughs> 혹시나 해서 들어왔는데 선물이 도착하였습니다. 살아있는 항공 직송 활 랍스타 700에서 800g 한 마리. <laughs> 장난하지 마. 진짜. 왜 그러시는 거예요? 심지어 두 마리네. 아니 내가 보내지 말라고 그런 소리를 했던 거지 보내라고 그런 소리 했던 게 아니잖아. 빨리 환불해 이거. 안 먹어. 나 갑각류 알레르기 있어. 야, 그래 활 랍스타면 살아서 오는 거잖아. <laughs>